네, 이번에는 이제 그 라즈베리 파이를 이제 설치하는 거를 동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지금 제가 한 30분 정도 녹음했는데 파일이 다 날라갔어요. 아마 라이트하는 프로그램을 좀 보여주다가 메모리를 끼니까 저쪽이 이제 뭔가 윈도우에서 뭐가 반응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끈 것 같아요. 뭔지 모르고 또 녹음을 계속 하다가 보니까 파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운데 다시 좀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그런 좀 위험한 부분들은 좀 제거하고, 그러니까 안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실습을 할 거니까요. 동영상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좀 내용을 좀 간략하게 빨리빨리 넘길게요. 내용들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쓸 보드는 라즈베리 파이 3B 플러스를 쓸 겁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우리가 이미지 받는 걸로도 3B에서도 동작을 하고 제가 최대 4까지도 동작을 해요. 근데 이거 들어가 보면 지금 이미지로 모든 거에서 다 동작을 한다고 합니다. 라즈비안은. 근데 어쨌든 제가 쓴 거는 여기까지는 제가 이제 사용해봤던 라즈비안으로 테스트나 교육용 목적으로 만들어진 걸로 이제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래서 라즈비안은 라즈베리 파이에서 우리가 이제 이쪽이 이제 카메라 연결해서 쓰는데 저번 학기까지는 이쪽에다 카메라 연결을 썼어요. 근데 여기 이제 달랑달랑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쓰다 보면 이쪽이 살짝 빠지거나 하면서 뭐 쇼트가 나고 요 카메라가 좀 고장나는 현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요번 학기부터는 요 USB 쪽으로 되어 있는 카메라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뭐 한번 보여주는 식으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쨌든 하드웨어는 이렇게 구성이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GPIO 컨트롤은 저번 학기에 보여드렸었는데, 뭐 GPIO 컨트롤 많은 걸 보여드리진 않고 그냥 LED 정도 키는 수준으로 하나 이제 이쪽에다 연결해서 LED 정도 하나 키는 수준으로 보여드렸는데, 사실 좀 크게 의미가 없었어요. 저번 학기에 요청하신 학생들이 있어서 보여드렸는데, 뭐 이걸 가지고 우리가 많은 기능들을 제가 다 보여드리면 또 embedded 영상에 대한 또 그런 거는 또 많이 못 나가기 때문에 이쪽은 좀 그래서 그때 한 bitmap 정도 이렇게 놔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다음 얘기하시면 또 조금은 보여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요거는 그런 수업에는 좀 방향과는 맞지 않다. 근데 원하시면 뭐 이런 것들을 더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 정도 수준은 보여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 OS는 그 데비안 계열의 이제 리눅스 계열이고요. 뭐 이제 우분투랑 뭐 데비안 계열이 이제 가장 인기 많은데 우분투 우리 많이 사용하죠. 우분투 많이 사용하고, 그래서 패키지나 이런 게 거의 우분투랑 사용하는 방법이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라즈비안의 이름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한번 이걸 나중에 이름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최신 버전은 버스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교님이 제공해줄 OS의 이름은 제가 확인을 안 해봤어요. 뭐 버스터일 버스터는 아닐 것 같아요. 버스터가 나온 지가 뭐 한 1, 2년 됐는데 제가 그때 바로 이거를 다 세팅하지 않는 이상은 버스터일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라즈비안은 지금 최신 버전을 가면 버스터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가보면 이쪽에 이제 눌러보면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 사이트죠. 이 사이트에서 이걸 누르면 우리가 이제 토렌트로 받을 건 아니니까 그래서 recommend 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이게 가장 기본인 걸 이걸로 다운받습니다. 근데 제가 요번에 알게 된 사실이었는데 라즈비안 이미지를 다운받는 프로그램도 또 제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번 테스트 삼아 한번 해봤는데 뭐 여기서 이렇게 받는다라고 해서 그러면 한 2.5기가 정도 이미지가 다운로드 받아질 거예요. 그리고 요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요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윈도우니까 요거 실행시키면 뭐 설치하면 요런 프로그램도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다가 이제 내가 선택하고 싶은 OS 눌러보면 요렇게 해가지고 좀 더 있습니다. 근데 여기 게임도 구동 가능한 OS도 있고, 그 다음에 라즈비안도 있고, 우분투도 설치할 수 있고, 요거 선택하면 이쪽에 이제 OS가 선택되고, 그 다음에 우리 SD카드 선택하면 SD카드 선택돼서 라이트 누르면 이제 그걸로 구워지는 거예요. 아마 이거는 여기가 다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네트워크로 바로바로 이제 집어넣겠죠. SSD에, 아, SD 카드에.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아니면 아예 여기서 그냥 2.5기가 다운받아서 내 하드디스크에서 그냥 복사하기가 빠르긴 더 빠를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그래서 이렇게 복사하시면 한 10분 정도 2.5기가 라이트 하는데 뭐 USB 2.0이어서도 아마 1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 그래서 USB 2.0에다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윈도우 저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이 가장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얘는 아까 그런 모양은 아니지만 아주 직관적으로 내 이미지를 덤프를 뜰 수 있어요. read를 통해서 덤프를 뜰 수 있고, 얘는 이쪽에 이미지 선택하고, 이게 지금 가장 최신 버전 제가 다운받은 거예요. 가장 최신 버전으로 한번 다운받아서 테스트 해봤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선택하고 여기 드라이버 선택하고 라이트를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세팅 다 해놓고 난 다음에, 아니면 여러분들 이제 세팅 다 돼 있는 걸 받으실 건데, 이런 이미지들을 하나 덤프 떠놓으면 좋아요. 저번 학기 보니까 이미지가 계속 뭐가 문제가 생겨서 자기가 생각할 때 뭐가 잘 안 되니까 이미지를 다시 설치해요. 그럴 때 요걸로 덤프를 떠놓으시면 금방 다시 잘 되겠죠. 아니면 조교님을 불러가지고 새로운 이미지를 또 받아내야 되니까, 그거보다는 요걸로 read를 해서 여러분들 PC에다가 저장해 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같이 이제 실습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들어가서 다운로드만 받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냥 컴퓨터니까 정통적으로 키보드랑 마우스랑 모니터 연결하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의 컴퓨터실 환경상 아니면 여러분들이 노트북 가져온 환경상 보면 모니터 있고, 여기에 이제 PC에 뭐 키보드, 마우스 다 붙어 있죠. 이걸 다 뜯어가지고 라즈베리에다 연결해야 돼요. 근데 컴퓨터실이 다 잠겨 있고 하니까 이거는 불가능하죠. 이렇게 해서 연결을 못하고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인터넷망까지 이제 랜선으로 인터넷까지 연결돼 있는데, 우리가 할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PC에 USB to LAN이라는 거를 연결해서 여기 랜선을 연결해주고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라즈베리에다가 고정 IP를 하나 설정해주고 여기도 얘에 맞는 IP, 대응되는 IP 하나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인터넷까지 열로 공유를 해주면 돼요. 그렇죠. 공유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그걸 위해서는 요 유무선 연결 후 SSH로 터미널 오픈하는 방법을 써야겠죠, 처음에는. 근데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터미널로 오픈하면은 이미지 같은 거라든지 동영상 같은 이런 게 잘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모니터가 존재를 해야 돼요. 모니터가 존재하려면 이쪽에 있는 VNC나 원격 프로그램이 아니면 요 두 개 중에 하나의 전통적인 모니터 연결하는 요 방법을 써야겠죠. 그래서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해서 VNC로 넘어가는 방법을 쓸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진행할 거고, 근데 요 방법으로 가기 위해서는 뭐 IP 세팅하고 뭐 이것저것 있지만 뭐 UART로도 이용해서 요 방법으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전통적인 방법을 통해서 또 요 방법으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있는 자원에서는 가장 적합한 건 요거에 되겠죠. 왜냐면 키보드 마우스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 UART to USB 없죠. 그러니까 요 방법으로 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미지를 다 구우면 윈도우 창이 이렇게 하나가 열려, 이걸 열 수 있어요. 그 SD 카드를 열면 리눅스 파일 시스템이 존재를 하는데, 리눅스 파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윈도우에서 USB로 연결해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리눅스 파일 시스템 안에 윈도우에서 볼 수 있게, 왜냐면 우리가 뭔가 수정할 수 있게 윈도우가 볼 수 있는 파일 시스템 하나, 폴더 하나를 만들어놨어요. 그 폴더가 이 폴더예요. 지금 보고 있는 폴더. 실제로 제가 지금 다 구워져 있는 얘를 깔았을 때 이렇게 나와요. 요거까지 들어와지면 여기에다가 그 cmd line이라는 텍스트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이쪽에 많은 정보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다가 제가 IP를 넣었어요. 이렇게 IP를 넣었는데 IP는 여러분들이 설정하면 돼요. 이건 뭐 거의 충돌 날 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걸 설정이 되지만 자리마다 이제 각자 번호가 주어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받은 번호는 원래 처음에 46번이어서 46번으로 저는 세팅을 해볼게요. 원래 이게 지금 제가 저장했는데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맨 처음에 열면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따 이거는 실습하면서 이 파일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가 아무데나 띄어쓰기 붙여서 하면 안 되겠죠. IP는 192.168.137. 이거 중간 밴드는 사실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는데, 네, 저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요 47번이 여기서 제공되는, 보통 이제 테스트할 때 137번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그냥 137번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무 랜덤, 근데 여러분들 자리마다 이제 번호 있을 테니까 세이브하고 닫아주면 요 SD 카드를 뽑아가지고, 잠시만요. 이거 뽑으면 동영상이 꺼지진 않네요. 그래서 요 SD 카드를 뽑으면 이제 라즈베리다 연결을 하면 라즈베리가 켜질 거예요. 아셨죠? 요 SD 카드를 이렇게 해서 이제 IP 주소를 세팅 다 했고요. 근데 여기서 IP 주소만 세팅한다 그래서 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저는 빼기 전에 하나를 더 체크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SSH를 활성화 시켜야 돼요. SSH, 아까 SSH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SSH를 활성화시키래요. SSH를 활성화시키려면 아까 전 영상 때문에 지금 다시는 안 보여드리는데 혹시 꽂으면 또 이 영상 프로그램 꺼질까봐 일단 꽂진 않을 생각이에요. 아까 이거 꺼질 때 아마 꺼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꺼진 않을 건데 SSH 파일을 하나 만들면 돼요. 이렇게 SSH라는 ss.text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SSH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부팅을 하면 SSH와 랜선으로 부팅이 될 거예요. 그렇겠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이 IP를 세팅을 이런 식으로 IP를 세팅해 놓고 랜선이 안 꽂혀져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다 세팅하고 아마 나중에 VNC까지 설정하고 다 설정한 다음에 여러분들 랜선이 안 꽂혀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이제 최근에 알게 된 버그예요. 어떻게 보면 버그인데 IP까지 다 설정했죠. 이렇게 다 설정했는데 랜선이 꽂혀져 있으면 잘 부팅을 해요. 근데 랜선이 안 꽂혀져 있으면 부팅을 안 해요. 그런 버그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는 뭐 실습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그가 하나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놓고 그냥 키게 되면 부팅을 안 하는 그런 버그가 존재한다라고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내 거에도 IP를 설정해야겠죠. 그래서 내 IP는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 돼요. 한번 가볼게요. 가보면 가는 방법은 뭐 제어판은 저렇게 간다는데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방법으로 가시면 돼요. 저는 네트워크 설정 열기를 해서 이더넷에서 어댑터 변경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는데 요거예요. 이쪽에 오면 요렇게 이제 갈 수 있죠. 근데 보시면 원래 제 네트워크가 있어요. 제 네트워크가 있는데 이름이 달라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찾아야 돼요. 누가 저건지. 근데 찾는 방법은 USB다 보니까 그냥 뽑으면은 내가 사라질 거예요. 그 이름이 바뀌어서 하나가 더 생길 거예요. 잘 뽑아가지고 이름이 뭔지를 잘 파악하셔가지고 연결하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얘를 연결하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얘를 이제 다시 얘는 확실하겠죠. 지금은 연결 안 했으니까 제가. 그러니까 얘는 연결 안 되네. 얘 보면 IP 버전 4를 보면 얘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192.168.1에 PPT 내용을 보면 여기 계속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 번호를 하나 써줘야 돼. 아마 설정 켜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아마 이렇게 되면 요게 계속 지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건 똑같이 맞춰주는 게 줘야 될 것 같아요. 맞죠? 다시 아까 설정이, 네, 그래서 192.168.137.255까지 해서 확인 누르고, 그러면 랜선 설정까지 완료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라즈베리에 아까 제가 우리 그런 거 넣었던 거 세팅한 거 이렇게 끼고 전원을 연결해주면 켜집니다. 그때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고 옆에 녹색불이 들어오는 게 녹색불 들어올 때마다 S카드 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으면 지루하겠죠? 지루하니까 다음 장 넘겨보면 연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는 메시지가 몇 가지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 응답으로 보는 거, 이렇게 보는 거. 그래서 한번 똑같이 따라해봐야겠죠. 우리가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다 켜지고 난 다음에 이제 뭔가를 할 수 있으니까. 잠시만요. 키보드의 문제, 배터리가 다 됐나? 잘 안 눌리네요. 네. 이렇게 해서 CMD 창을 연 다음에 여기에서 ARP -A라는 옵션이 있어요. 눌러보니까 46번 여기 나타났어요. 동적으로 연결됐다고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런 거 보면 46번 연결할 수도 있겠죠. 그럼 한 번 더 확인하는 방법이 핑하고 192.168.137.46을 세팅했기 때문에 46을 눌러보면 응답이 되죠. 아, 이렇게 되면 연결이 된 거예요. 여기 두 가지 방법을 다 보여드린 거고 연결된 거 확인했고, 그러면 이제 PuTTY 프로그램을 받아가지고 최초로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한번 제가 PuTTY 프로그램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까 전에 연결한 거 보니까 다시 PuTTY로 열어서 요거죠. 여기다가 IP 주소 쓰면 돼요. 192.168.137.46번 하고 22포트에 SSH라고 오픈을 누르면 뭐라고 뜨지만 뭐 얘 누르면 연결이 됐어요. 여기서 비밀번호 아이디가 pi고 비밀번호가 라즈베리예요. 라즈베리예요. 비밀번호가 라즈베리. 로그인이 됐어요. 그럼 PPT 다시 내려보면 아이디는 이거고 패스워드는 이거고 이렇게 해서 최초로 이제 PC 연결했고 아직은 우리가 GUI를 컨트롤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안 돼요. GUI, 그러니까 GUI 뭐 X Window 그런 데까지 들어가야지 아마 되겠죠. 그래서 또 내려보면은 요거를 통해서 이제 VNC 서버를 활성화 시켜야 돼요. 활성화 시키는 방법은 이쪽에 있죠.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면 명령어는 아, 요거 아니죠. PuTTY로 가야죠. 뭐야. 그리고 sudo 저 미리 해놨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보시면 되긴 하는데 열어보면 config에 interfacing에 interfacing 옵션에서 우리가 SSH를 아까 파일 생성으로 완료가 됐으니까 아이고, VNC를 예 아니오로 뜨는데 yes로 놔두면 됩니다. 그리고 finish를 눌러서 나오고 일단 얘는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 끝내놓고 그 다음에 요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yes로 하고 나와라 하고 그 다음에 PPT 한 장 넘겨보면 이제 VNC 클라이언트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요 사이트 들어가서 요거 다운 받으셔가지고 설치하면 돼요. 그러면 어떤 프로그램이 나타나냐? 요런 프로그램이 나타나요. 제가 뭐 엄청 많이 연결했기 때문에 다양하게 존재하죠. 그래서 이걸 뭐 다 삭제해버리고 다 여태까지 IP 바꿔가면서 또 연결해보고 무선 랜으로 연결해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테스트 해봤던 것들이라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때 파일에서 New Connect를 하는데 여기에 192.168.137. 46번이죠. 요걸 넣고 OK 하면 돼요. 나머지 안 건드려요. 이름 정해줘도 되는데 이름 정해주면 얘 IP가 뭔지 몰라요. 우리가 계속 고정 IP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꼈다 꼈다 하다 보니까 그냥 IP를 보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름 안 정해놓고 46번 해놓으면 돼요. 그러면 지금 얘는 그 우리 이쪽 PuTTY 이렇게 생기네. 요거는 SSH. 그러니까 현재까지 상황이 뭐냐면 내 PC가 있고 여기에 연결되는 터미널로 연결하는 SSH라는 클라이언트 기능이에요. 터미널 연결해주는. 얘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화면만 아니고 그 SSH에서 명령어 터미널 창만 연결해서, 이것도 텍스트만 나가는 애죠. 근데 이쪽에 이제 PC가 우리 모니터에 얘를 띄우고 싶은 거예요. 원격으로. 우리 원격 프로그램 많이 써봤죠. 라즈에 원격을 붙어보고 싶은 거예요. 랜으로, 요 랜선으로 여기 46번이라는 IP를 통해서 원격을 붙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원격을 붙으려면 VNC라는 프로그램이 존재하고요. VNC 프로그램에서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럼 46번을 더블 클릭하면 당연히 IP가 살아있으면 붙겠죠. 예, 최초 이제 connect 눌러주면 여기도 IP하고 라즈베리를 치고 엔터를 치면 연결이 됐어요. 귀엽죠? 열렸어요. 네, 귀엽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라즈베리 하고 연결하면 연결됐대요. 화면이 너무 작아요. 화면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수준이에요. 왜냐면 요걸 열어도 이렇게 작고 하니까. 그래서 얘를 이걸 연 다음에 작은 상태에서 이걸 열어도 되고 아까 SSH에다 명령을 날려도 상관없어요. sudo 여기 앞에 뭐 혹시 대문자가 들어간다면 그냥 다 소문자로 생각하시고 해야 돼요. 리눅스는 대문자를 보기 때문에 저걸 잘못 입력하게 되면 오타로 뭐 다른 동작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열어보면 맨 위에서부터 있겠죠. 제가 VI로 여는 거고 여기 와가지고 요 두 개만 지워주면 더 큰 걸로 생성할 수 있대요. 그래서 여기다가 delete, delete, 아직 우리가 VI를 배우진 않았지만 delete, delete 키 한 번씩 누르고, 예, 그 다음에 ESC를 두 번 누른 다음에 quotation, 요 모양이 quotation이에요. 예. 아, 콜론이죠. 잘못 얘기했어요. 콜론. 콜론이고, 콜론 선택하고 WQ를 누르고 엔터를 눌러주면 이게 꺼져요. 여기까지 오시면 저장이 된 거고요. 이때 이제 sudo reboot라는 걸 통해서 화면이 크게 이제 커질 때까지 다시 재부팅을 시키는 거예요. 재부팅하면 이제 화면이 큰 상태로 부팅이 될 거예요. 이건 좀 이따가 한번 자동으로 열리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가 보죠. 계속. 그래서 연결될 거예요. 그러면 다 연결이 되면 이제 인터넷이 아까 제가 어떻게 됐다 그랬죠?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인터넷 망이 있고 그 다음에 내 PC가 있고 안 꺼졌나? 다행이다. 예, 내 PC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붙어 있고 얘는 라즈베리는 이렇게 돼 있죠. 사실은 랜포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가 연결해 주는 게 정상적이에요. 그쵸?
근데 요게 지금 안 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얘를 다이렉트로 연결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인터넷이 못하면 안 되니까 요 PC에서 얘 인터넷을 열로 공유해주면 돼요. 그래서 공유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켜졌는지 한번 보면, 자, 보면 좀 더 크게 켜졌죠. 요렇게 여러분들 좀 화면에 아주 꽉 찰 정도로 커졌습니다. 얘가 좀 더 크네요. 제가 만드는 화면보다. 예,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요 정도에서 이제 대충 하고 만약 더 크게 하시면 더 큰 사이즈 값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금까지는 인터넷이 안 되는 게 맞겠죠. 근데 저는 아마 공유를 해줬기 때문에 인터넷이 되긴 될 건데, 다시 아답터를 와보면 이쪽에 이게 이제 그 라즈베리와 연결되어 있는 이더넷이고, 위에 있는 거는 이제 버추얼 그냥 뭐 이건 다 빼시고 와이파이도 전 연결 안 했으니까. 그러면 기존 연결돼 있던 애를 속성을 눌러보면 얘가 기존 연결돼 있는 애예요. 근데 진짜 이제 클라우드랑 연결돼 있는 애한테 공유를 눌러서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 다시 이렇게 해서 속성 눌러서 공유를 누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누르고 누구를 선택해주냐? 이더넷 2번을 선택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읽어보면 그냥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거다, 고정 IP로 자동 IP 주고 이러는데 공유하시겠습니까? 하고 얘를 눌러주면 이러면 공유가 됐다고 여기에 글자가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 식별되지 않은 인터넷 네트워크가 제가 아까 꺼가지고 아마 방금 풀린 건데 얘가 바뀔 거예요. 일단 좀 이따가 바뀌나? 지금 여기서 바로 바뀌나?